처음부터 끝까지 좋아집니다. 그 전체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다. 이 재생치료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흉터가 아직도 더 좋아질 길이 남아 있어요. 화상 흉터와 피부 한 이식 한 자국까지도 제가 치료를 해드릴 수 있다. 이렇게 희망적인 소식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화상흉터 하나만 교대역 미소사랑 원장 서정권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십 년 전에 피부 이식을 한 환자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는 아, 뜨거운 물에 화상을 당했는데요. 신생아 때 화상을 당했어요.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돼서 아, 뜨거운 물에 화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 환자가 입원을 해서 피부 이식까지 받았는데요. 이제 이십 년이 되었으니까 성인이 돼가지고 치료할 방도를 알아보다가 우연찮게 어, 미소사랑을 알게 돼가지고 왔다고 정말 좋아지는 건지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이 걱정하시는 건 쭈글쭈글한 것도 그렇고 딱딱한 것도 그렇고 색깔이 틀리는 것도 있는데, 자기는 이 색깔이 다른 게 아, 너무너무 싫다고, 이 색깔이 다른 게 좋아질 수 있냐고 아버님이 어, 누누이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경험으로 봤을 때 이 정도의 컬러의 차이가 나는 것은 어느 정도 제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해결이 가능하다고 제가 아버님께 말씀드렸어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화상 흉터가 있고 그 위에 피부 이식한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두 가지 치료를 같이 해야 됩니다. 팔 년 칠월에 처음 저하고 이제 치료를 시작을 합니다. 흉터가 아주 심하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레이저는 아주 약하게 했습니다. 제가 이 레이저 수술을 하는 시간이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귀 밑으로 여기 뒤쪽으로도 지금 흉터가 있는 거기 때문에요. 흉터가 좀 넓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수술 시간이 마취 시간하고 전부 다 합치면 병원에서 치료하고 나갈 때 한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렇게 하고 처음에 이제 치료를 잘 했고요. 두 번째 이제 치료를 하겠습니다.
두 달 뒤에 했고요. 구월 달에 했네요. 어, 요때 사진은 없습니다. 그래서 약하게 물론 했고요. 두 번째도 이제 치료를 잘 하고 듀오덤 아주 약한 걸로, 얇은 걸로 제가 이제 드레싱을 해 놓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집에 가게 됐고요. 세 번째 할 때 왔습니다. 아, 자, 요 사진인데요. 어, 세 번째 할 때 굉장히 어, 많이 부드러워졌네요. 그, 그래서 제가 얼마큼 좋아진 것 같으냐 물어보니까 뭐 좋아진 느낌이 있냐, 그러니까 환자가 아, 아우, 이번에는 확실하게 제가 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피부 이식한 흉터가 확실히 이렇게 질감이 다르죠. 이 질감이 다른 게 굉장히 환자들한테는 큰 충격입니다. 그래서 자가 피부 이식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층 피부 이식을 할 적에는 어, 질감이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알고 수술을 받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께서는 이제 색깔이 틀린 게 너무너무 이제 보호자인 아빠가 굉장히 굉장히 이제 걱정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지금 상태로 봐서는 두 번째 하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들어가는데 상태를 봤을 때 아주 좋았어요. 환자도 많이 부드러워졌다고 하고, 어, 전체적으로 아주 희망적으로 어, 앞으로 치료를 하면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번에부터는 이제 제가 스테로이드 연고를 처방을 해서 집에서 바르도록 제가 지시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두 달이 지나서 네 번째 치료를 하러 옵니다. 전체적으로 흉터가 얇아지고 울퉁불퉁하게 많이 펴지고 이제 컬러도 이질감이 이제 줄어드는 그런 형국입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할 때는 이제 조금 아직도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환자가 이제 마음이 이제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하고 이제 여기 네 번째 할 때 환자분께서 어, 앞으로 얼마나 더 좋아지는지, 응? 아, 아주 궁금해했어요. 어, 저희 병원에서 치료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얼마나 좋아지는지가 제일 궁금해요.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좋아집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전체 과정, 이 전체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두 번 치료해서 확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전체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기 때문에 과정 과정마다 환자분께서 아주 크게 좋아졌다고 느끼기가 어려워요. 왜? 본인은 어, 매일매일 자기의 상태를 보기 때문에 아, 이것이 많이 좋아진 건지 매일 보는데 느끼지를 못해요. 자, 하지만 어, 두 달에 한 번씩 나와서 이 사진을 찍고 비교를 하는 의사의 입장에서는 관찰을 하고 측정을 하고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저희 병원에서 치료하는 전체 과정 이 년 정도의 과정이 걸리는데 그 전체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치료 잘 했고요. 어, 뭐 앞으로 얼마나 좋아질지 환자분께서 이제 좀 약간 불안해하고 궁금한 면을 제가 잘 설명을 해드렸어요. 다섯 번째 하겠습니다. 자, 요때 피부 이식한 부위가 아직도 좀 티가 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열심히 치료했고요. 처음 사진하고 비교를 해서 처음에 이렇게 두꺼운 거였죠. 이렇게 아, 울퉁불퉁하고 쭈글쭈글한 흉터였었는데 지금은 뭐 이 정도 좋아졌으니까 아주 많이 좋아진 거죠. 자, 그래서 딱딱한 것도 부드러워지고 그다음에 컬러도 많이 좋아지고 쭈글거리는 것도 이제 많이 좋아진 것 자체를 이제 환자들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이제 환자가 재생 치료를 들어갑니다. 유월 달에 재생 레이저만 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사진이 없네요. 자, 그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이제 팔월 달에 재생을 두 번째 하러 옵니다. 자, 다섯 번째 치료하러 왔을 때와 여기 재생 두 번째 하러 왔을 때, 야, 요거, 요거 많이 좋아졌죠? 사 개월 만에 이렇게 붙여놓은 사진이 어우, 많이 좋아졌죠. 이때부터는 이제 질감이 어느 정도 좋아질 것인지 싸움입니다. 이제 재생이 얼마나 잘 되는지는 그때부터 우리의 피부의 면역력을 이용을 해서 핀홀 한 레이저의 효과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나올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뜻은 무엇이냐면 흉터 자체의 질감이 바뀌어요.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아직도 계속. 지금도 흉터가 좀 남아있죠. 이 재생치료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흉터가 아직도 더 좋아질 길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더 좋아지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정도 치료가 더 지나갔어요. 그래서 유월 달에 엊그저께 나왔습니다. 자, 팔월 사진에서 그 다음 유월로 십 개월 사진을 띄어서 붙였어요. 거의 질감이 이제, 어, 완전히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이렇게 맞춰져 갔습니다. 어, 이거 쭈글쭈글한 거 어디 갔는지 이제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딱딱한 부위가 지금 소프트해져요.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이제 탄력이 생겼습니다. 단단한 부위가. 그 다음에 그 피부 이식한 부위의 색깔 차이가 이제는 뭐 비슷비슷하게 맞춰졌어요.
자, 그래서 이 환자분께서는 제가 엊그저께 왔는데 어, 어머 치료가 너무 잘 돼서 아, 요번에 내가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그렇게 아주 작정을 하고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에서 피부 이식한 흉터예요. 피부 이식한 그런 자국은 치료할 방법이 거의 전무합니다. 그래서 자랑스럽게도 화상흉터 하나만 치료하는 저희 미소사랑에서는 이렇게 서정권 원장이 화상 흉터와 피부암 이식한 자국까지도 제가 치료를 해드릴 수 있다, 이렇게 희망적인 소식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피부 이식한 흉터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화상흉터 하나만 미소사랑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